요즘 경제가 정말 안 좋아서 비싼 차량들이 정말 안 팔립니다. 이거를 중고차 딜러들도 다 알아요. 어떻게 보면은 저는 정말로 겨울이 차 사기 딱 좋은 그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 팔리는 차 빨리 처분을 해야지 다른 차량으로 회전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더뉴 카니발 차량 준비했는데요. 요거 한 달 전에 1480만원에 팔던 차입니다. 오늘 이 조합에서 연락이 왔어요. 저 이거 빨리 회전시켜야 되니까 뭔차살카에서 100만원 낮춰서 그냥 팔아주세요. 저희가 이걸 1370만원에 전달 드릴 겁니다. 일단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LED 헤드라이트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4구 안개등까지도 들어가죠. 원래 더뉴 카니발에 이게 들어가진 않아요. 추가 옵션입니다. 추가 옵션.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위쪽에 dual sunroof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1370만원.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안녕하십니까, 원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카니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올뉴 카니발 이 전 모델이죠. 올뉴 카니발보다 좋아진 건 더뉴 카니발에서는 8단 미션이 들어가게 됩니다. 올뉴 카니발이랑 외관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이 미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뉴 카니발을 선택하는 이유도 있죠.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더뉴 카니발 디젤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에 위치해 있고요. 또 아래 등급의 럭셔리 등급도 있지만 럭셔리 등급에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안 들어가죠. 추가 옵션입니다. 근데 보통은 럭셔리 등급의 추가 옵션을 안 넣죠. 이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카니발을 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오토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아닐까요? 물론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작동 잘 되는 것도 저희가 다 검수를 끝내놨고요. 이 차량 2019년 5월에 등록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15만 4천 킬로 정도 달렸는데요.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는 다소 있지만 그만큼 1400 후반대에 나왔을 때도 야, 금액 잘 잡았다. 솔직히 이 LED 헤드라이트에 4구안개등 있고 썬루프 있고 1400 후반이면 정말 좋은 금액에 나온 거였거든요. 겨울이잖아. 100만 원을 이렇게 낮춰버렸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앞쪽에 그릴 교환이 있습니다. 휀다랑 도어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꿀매물입니다. 그러니까 딜러들이 자기가 마진을 봐야 되는 폭이 있는데 겨울에 빨리 회전을 시켜야 되니까 여러분들 겨울에 차 사시는 거는 정말 괜찮거든요. 이렇게 낮은 금액에 나온 차량들, 특히 저희가 이런 차량들만 지금 골라서 영상을 좀 뽑아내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네는 이런 차량 어디서 구해왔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딜러니까 찾을 수가 있죠. 근데 딜러가 아닌 여러분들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저희 딜러들만 볼 수 있는 딜러 전산을 여러분들도 볼 수 있게끔 구축을 해놨습니다. 우측 상단에 네이버에 뭔차살카 치면 저희 사이트 나온다고 써져 있죠. 실제로 네이버에 뭔차살카라고 치면은 저희 사이트 최상단에 나올 겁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저희가 볼 수 있는 딜러 전산 여러분들도 볼 수 있게끔 해놨어요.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D 헤드라이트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요 LED 헤드라이트? 그래. 뭐 요 아래쪽으로 봤을 때 LED 안개등까지. 근데 원래 더 뉴 카니발이 어떻게 생겼냐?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사구 안개등 없어요. 그냥 동그란 거 할로겐 하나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트에도 요 LED daylight만 있을 뿐 할로겐 라이트입니다. 근데 얘는 LED로 전부 다. 싸제가 아니라 순정이에요. 추가 옵션입니다. 추가 옵션. 자, 전면부 보시면 큰 차량이기 때문에 전방 감지기 포함되어져 있고요. 바디 자체는 G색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본넷에는 약간의 돌팀으로 인한 붓칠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 한번 볼게요. 앞 타이어 tread는 약 60%, 70% 정도, 휠 컨디션 크롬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가 또 낮은 럭셔리 등급, 디럭스 등급 요런 등급 가면은 요 크롬 휠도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도 몸집이 큰데 크롬으로 조금 반짝반짝거리면 주목을 좀 끌 수 있다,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봤을 때 제가 교환됐다 했던 부위죠. 휀다랑 여기 도어 교환 이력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그냥 찌그러진 거 떼고 새 거 붙이는 그런 거에서 중고차법상 무사고로 들어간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외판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준수는 하지만 차량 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문콕으로 인한 붓칠은 피할 수가 없어요. 요런 부분들 있죠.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휠 컨디션에는 스크래치가 조금 있네요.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며칠 전에 차 타고 가다가 요쪽에 All New 카니발, 요쪽에 더 뉴 카니발 있는 거예요. 이제 저는 딜러니까 그런 게 보이잖아요. 옆에 와이프가 있어갖고 물어봤어요. 야, 저 차 얘는 All New고 쟤는 더 뉴야. 똑같이 생겼는데? 잘 봐봐 하니까 잘 보니까 테일 램프가 조금 틀리거든. 약간 요런 거를 조금 보시면은 뒤에서도 얘가 All New인지 더 뉴인지 맞출 수가 있다라는 걸 좀 설명드리고 싶고요. 후방 감지기랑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은 9인승 모델이라고 말씀드렸죠. 9인승 모델 뒤에는 여기 4열 시트가 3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가 있지만 사실 잘 안 태우죠. 한번 세워볼까요? 요렇게 당겨서 요렇게 9인승 시트. 근데 요게 정말 사람이 앉기는 조금 어려워요. 2열, 3열에 다 조금씩 앞으로 당겨야 되거든요. 그래갖고 요 부분은 사실상 많은 카니발 유저들이 타시진 않으시죠. 그냥 요렇게 짐칸 그대로 사용을 하시죠. 이분도 전차주분께서 짐칸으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 약간의 생채기 정도, 트렁크 여기 위에 썬팅지에도 약간의 생채기 정도는 보여주고 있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쪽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실 스크래치들, 그러니까 차가 크니까 딱 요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적으로는 정말 깔끔하고요. 받아보셔도 만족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 오토 슬라이딩도 아까 반대편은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쪽도 잘 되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컨디션 2열 한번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3열도 컨디션 한 번만 봐주세요. 2열, 3열에는 생각보다 많이 앉으시진 않았던 것 같아요. 크게 보여지는 오염도 많이 없고요. 이런 쪽에 보시면은 비닐도 그대로 남아있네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2열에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에 2열, 3열 창문에는 전부 다 윈도우 커튼이 있습니다. 이 차량 조금 아쉬운 거는 저 반대쪽 오른쪽 뒤에 3열 커튼이 다시 스프링이 좀 문제가 있는지 원상복구가 안 돼요. 저 부분은 저희가 출고할 때 조금 더 다시 한번 만져 드릴 건데 잘 안 되더라고요. 최대한 만져보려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2열에 열선 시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여기 위에 한번 봐주시면은 듀얼 선루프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까지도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 측면으로 한번 보시면은 시트는 약간의 까짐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저 까진 부분 외에는 상대적으로 괜찮은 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운이 좋게 스마트키가 2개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브레이크 밟고 엔진 스타트. 오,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은 현재 주행거리가 약 15만 4,984km 달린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위쪽부터 썬루프가 앞에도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뒤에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까지 제가 지금 열어놨다가 닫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에 유보 기능도 참고로 추가 옵션입니다. 더 뉴 카니발이라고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요거까지도 있어요. 대시보드 컨디션 깨끗하고, 제가 카니발을 참 좋아했던 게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서 좋아했거든요. 조수석에서만 봐도 이런 다시방도 있지만 여기 위에도 이런 수납 공간 있는 거, 이건 사실 운전자한테 좋은 것보다 조수석에 앉은 사람한테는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막 이런 다시방 안에 저희가 티슈 넣어놓고 물티슈 넣어놓고 하면은 어느 순간 꽉 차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항상 부족한데 요런 공간은 너무나도 괜찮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 순정 내비게이션 터치는 당연히 잘 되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가능한 홈 프로젝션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순정 내비게이션을 선호를 하는 거죠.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랑 풀 오토 공조기가 있고요. 기어 콘솔 보여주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과 기어봉 옆으로 컵홀더 공간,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 에코 모드, 열선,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핸들 열선도 있고요. 조수석도 물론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 armrest 공간, 핸들은 전차주가 커버 씌워놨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오토 라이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후진기어 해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계기판에는 전후방 감지기까지도 나오는 거 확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아래 디럭스 등급인가? 근데 걔는 카니발이 엄청 큰 차잖아요. 근데 전방 감지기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카니발 정도에는 아무리 낮은 등급이어도 전방 감지기 넣어주지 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차량은 옵션이 정말 괜찮아요. dual sunroof부터 스타일 옵션, LED 헤드라이트, 유보 기능까지도 포함하고 1370만원에 좋은 금액에 나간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더뉴 카니발 차량 보셨습니다. 이 차량 정말 All New 카니발 금액대에 나가는 건데 깡통도 아니잖아요. 옵션 좋은 프레스티지에 추가 옵션만 몇 개입니까? 1370만원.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